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이번 시간 주제는 2022년 임인년 귀인을 만나는 띠.
네. 네네네. 귀인을 만나는 띠.
네.
귀인하면 진짜 뭐 복이죠.
음,
여복도 있고 남복도 있고 친구도 있고 지인도 있고, 귀인하면 다 모든 게 다 코드가 맞아야 되고 하는 것마다 잘 달져야 되는데, 제가 봤을 때는 올해 용띠, 원숭이띠, 쥐띠가 삼재가 들어온다고 해도 뭐 사주마다 다르고 띠마다 다르지만 용띠는 뱀하고 말이 잘 맞을 것 같아요.
그렇죠. 네. 네.
용띠는 뱀하고 용하고 비슷하잖아요. 그죠?
네네네네.
그리고 또 말은, 이 용은 바다의 용이지만 말은 땅의 말이잖아요.
네.
그러니까 또 합의가 들죠. 그러니까 귀인이 들고 다 합의가 잘 들죠.
음, 네.
맞는 것도 이렇게 꿍짝도 잘 맞아. 하는 것도 잘 돼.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은 용띠하고 뱀하고 말은 합의가 잘 든다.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 용띠하고 뱀하고 말은 합의가 잘 들어서 귀인이, 그러니까 남녀 사이도 그렇지만 하는 것도 사업도 그렇고 대화도 친구도 이런 게 잘 될 거예요.
네. 네. 네.
그래서 좋은 일이 참 많다. 그리고 또 어떻게 보면 또 원숭이는 올해가 삼재가 들어온다고 하지만 또 원숭이는 소하고 양, 소띠는 땅에서 농사를 짓고 양은 또 넓은 초원에서 놀지만 원숭이도 뛰고 놀아야 되잖아, 같이.
네. 네. 그렇죠.
그런데 어떨 때는 또 원숭이가 또 소 등 위에도 올라가서 있고 막 그래요. 합의가 이렇게 많이 들곤 하고 하더라고.
네. 음,
그래서 합의가 들면서 귀인이 있죠.
음.
그래서 이분들도 귀인이지만 대박도 될 거예요. 그래서 머리도 좋고, 그러니까 또 소띠는 과묵하게 일만 하시잖아.
네네. 네.
그러니까 얼마나 그 합의가 들어요.
음.
옆에서 한쪽에서는 짱짱짱짱 거리면 한쪽에서는 과묵하게 딱 누르고 있잖아. 그러니까 그래서 합의가 잘 든다.
네.
양띠도 마찬가지죠. 뭐 이렇게 양떼 목장처럼 이렇게 다 몰아주기 하면 다 몰아주잖아.
네. 네네.
그래서 그런 게 요즘에는 뭐 어떻게 보면은 원숭이도 많이 재주도 많이 부리기 때문에 합의가 잘 든다.
네.
그리고 또 쥐띠 하면 또 삼재 들어오면서 합의가 들고 귀인이 드는 건 쥐띠, 토끼, 돼지.
음.
그러니까 항상 토끼는 뭐예요? 산에서 내려와서 옆에서 보호도 하고 지도 집안에서 많이 있기도 하고 돼지도 집안에 돼지는 그죠? 길러야 되니까. 그래서 요렇게 본다 그러면 귀인이 많이 나타나죠.
네.
그래서 합의도 잘 들어. 그러니까 항상 좋은 일이 많다 생각이 들어요.
음. 네.
그래서 뭐 아닌 것 같은데도 잘 맞아.
네.
내가 볼 때는 아우 아니야, 뭔 띠가 이게 뭐가 맞아 막 이래요. 근데 보면 잘 맞아. 내가 봤을 때는 그러니까 아유 뭐 이 사람들이 뭐 어떻게 살아, 뭐 아닌 것 같아 긴 것 같아 하는데도 가만히 이렇게 노는 거나 하는 거나 이런 거 보면은 쥐하고 토끼는 총종종종종 거리고 자글자글 하잖아요.
네.
근데 돼지는 그냥 말없이 꿀꿀꿀꿀 <laughs> 하잖아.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합의가 잘 든다는 거고 귀인이 많이 되는 거죠.
음.
귀인도 나타나고 하는 일마다.
네.
그래서 아까 좀 전에 시간에도 대박띠도 말을 했겠지만 여러분들이 물론 다 뭐 태클을 잡으려면 한도 끝도 없겠지만 요거는 요 띠는 진짜 합의가 들고 귀인이 내가 봤을 때는 남녀 사이가 참 많이 귀인이 될 것 같아요.
네.
서로가 윙윙윙윙 해주다 보면 귀인이죠.
음.
그게 다른 게 별게 귀인이 아니잖아.
그렇죠.
그래서 요렇게 두면 괜찮다. 근데 삼재가 들어온다 그래도 용띠, 원숭이띠, 쥐띠 이거는 피해갈 수 없는 거니까 시청자 여러분들 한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
예.
감사합니다.
아, 예, 선생님 말씀 감사합니다.
네.
예.